안 챙겼다.
그렇지. 아, 괜찮아. 심지어 이제 가다 보면은 마을 하나 나오거든? 오른쪽에 빨간 창고 보이지?
어.
어. 쭉 가. 중간중간 장애물 있으니까 속도로 치지 마.
어우, 씨. 데이즈 너무 시끄럽다, 이거.
존나 시끄러워. 그때 똥 씨.
원래 차를 타면 잘 안 들리지?
어. 니네 말도 잘 안 들리고.
소리 쭉 가고 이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 가다 보면.
어.
어, 앞에 집 지나서 오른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길. 오케이. 쭉 가, 이제 쭉 가. 직진이야. 빠지지 말고.
야, 오다가 이 창고 한번 들리자. 여기 뭐, 뭐가 있는 거 같아.
왜? 아, 우리 아까 여기 다 털었어.
찾았어.
야, 응원해라, 응원해라, 응원해라.
야, 뒤에서 미는 기능 없냐, 이 씨발 이거. 아, 근데 여긴 올라갈 수 있겠다, 다행이다.
와, 빌빌 긴다, 빌빌 기어 아주 그냥. 확 총으로 갑자기 쏴 죽여버리고 싶네.
이 붙인다는 거야?
음.
좌회전, 우회전.
자,
아니, 저기, 좌회전.
야, 그럼 차 여기다 두면 타이어 못 챙겨와.
아, 챙겨올 수 있어.
걸어서?
어, 걸어서.
근데 여기, 여긴 왜 왔어?
차 숨기러.
차, 차 숨기러. 어. 여기 좌측에 냅두면 돼. 여기 안 와. 여기 좌측 뒤로 돌아가. 어. 조심해, 절대.
아, 렉 걸렸다. 씨.
어.
오야.
와,
내려, 내려, 내려.
될 뻔했다잉.
시동 꺼. 아, 쌍안경 하나 주워올걸. 좀 보게.
얘 잠겨있는 건 뭐냐?
여기, 여기 세워놓으면 될 것 같다. 오케이. 내릴게.
이거 못 열어, 이거?
뭐?
왜 문 열어? 어? 야, 누가 잠가놨다 이거. 얘들아, 차 여기 안에.
어,
어, 야, 뭐야? 야, 이거 없었는데?
잠겨있는데?
칠사로 들어와서 옮겨볼까? 어, 아니다.
야,
아예 반대 열려있다. 헉! 뭐야?
야, 이거 wooden crate 빨리 다 옮겨, 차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일단 썩은 고기 다 버려. 다 버리고.
야, 이거 너네가 만든 거야?
야, 이걸 아니야, 아니야. 야, 걸리잖아 이거. 아니야, 그러면.
뭐가 걸려?
얘가 파밍해서 계속 넣어놓을 텐데.
아니야, 이거 지금 썩은 고기만 있는 거 보니까 파밍해서 넣어놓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챙겨가는 게 좋아. 이거 wooden crate 안에 넣어놓을게. 야, 씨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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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이득이다, 진짜.
응. 개이득이다 진짜.
어, 진짜 개이득이다.
이거 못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트렁크에 넣어놔.
씨.
야, 드럼, 드럼통 없어도 돼. 드럼통 없어도 돼, 씨.
이야, 역시 게이.
야, 트렁크 자리 없는데?
트렁크 자리 없어? 해놔야 되는데. 야, 교전 준비는 항상 하고 있어야 돼. 이거 벌써 위험 중이다.
나 가방에 하나 넣어놨어.
아, 가방에 넣지 마, 이거. 너무 무거워, 그러면.
어, 이거 자리 없는데 어떡해.
야, 야, wooden crate 안에다 넣고 넣어 얘들아.
아, 있네.
템 좀. 되거든 이게.
아, 그, 그렇게 안, 안 되지 않나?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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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재밌어.
돼?
타르코프처럼 해, 돼.
야, 이,
야, 근데 야, wooden crate 그 자리가 있어, 근데 지금.
다 못 넣을까봐 혹시.
야, 한 명 망 봐줘.
응.
야, 야, 물통 챙겨줘 얘들아.
다 이거 하고 있으면 위험하다.
어, 물통 어딨어?
그 누가 챙겨갔던데 방금.
응. 내가 wooden crate 안에 넣어놨어.
와, 든든해, 든든해. 야, 든든해, 든든해.
야, 잘, 잘 왔다. 야, 씨발, 여기 진짜 잘 왔다.
이거 누구야? 이거 우리 거야?
뭐?
아, 아니야, 아니야.
총?
아니야. 다른 애들이 넣어놓은 걸 우리가 통, 어!
야, 내 에이케이 어디 갔냐 얘들아.
씨발.
아유, 병준아.
아,
얘들아, 얘들아, 내 에이케이 본 사람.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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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여기,
아, 야, 자, 아, 여기.
여기 안에 있었는데?
여기,
아, 야, 병준아, 왜, 지금?
여기, 여기, 바닥, 여기, 여기.
어, 아, 야, 씨발, 갑자기, 저, 낙사 갑자기 렉 걸려서 낙, 낙사돼가지고. 근데 골절 없어서 다행이. 아, 계단 내려올 때도 씨발, 그냥 나 조심히 내려와야 돼.
야, 여기다가 베이스 만들었네 이 새끼들.
그러니까. 야, 이 근처에 뭐, 근처에 뭐 있을 수,
야, 도끼. 야, 야, 이거 해제 안 돼? 한영아, 해제?
그러니까 나 지금 해볼라 했는데 이거 다이얼 비밀번호 알아야 된다. 근데 이 병신들 아니야?
어딘데?
입구, 입구.
어, 이 병신들 아니야? 어떻게 한쪽만 막았냐?
그러게.
못 막은 거지 재료 없어서. 템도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이 주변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야, 이 못, 이거 여기서 못 못 빼나?
이거 다이얼로 막은 게 아니야. 이거 lockpick으로 막은 거야.
밖에는 lockpick으로 했어.
lockpick으로 그냥 잠근 거야.
어.
어.
이거 어떻게 이거 못 하나?
나 이 근처에 뭐 있는지 한번 볼게.
이거 못 구십구 개 있어야 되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안 한 거지. 얘네가.
응, 응.
야, 사주경계, 사주경계.
야, 차, 야, 차 안에 못 넣어두나?
야, 근데 천칠십사로 옮겨가면 얘네 또 해놓지 않았을까, 얘네도?
어, 그럴 수 있겠다, 잘하면.
뭐 천칠십사?
어, 왜냐면, 어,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내가 천칠십사에서 여기 와, 온 적이 있거든.
그래?
야,
천칠십삼만 없어. 어제 천칠십사 여기서, 여기서.
야, 플러그 빼놓는다?
플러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라디에이터 뗄 수 있네, 얘들아, 이거.
뗄 수 있어?
어.
근데 아까 거기 군통은 왜 안 떼, 안 떼지지?
그럼 좀 이따 우리, 우리 좀 이따 그러면 떼지면 가가지고 떼면 되겠네.
아, 가서 차 하나 가져오자.
나 여기도 안 떼진다고 돼 있는데?
좋다, 좋다. 얘들아, 일단 이제 저기 바로 앞에 군, 어, 야, 바로 앞에 군부대거든?
가까이 가면 돼, 가까이 가면.
가자.
코프.
야, 필드 백팩 있는, 사- 없는 사람.
아, 살려줄 사람. 나 출혈인데.
들어가, 건물 안에. 문 잠그고.
동네 있어.
아, 씨발, 그냥 내가 죽일게.
오케이.
피 쫙쫙 단다.
천천히 해, 괜찮아.
피 많이 단다.
어, 네, 이제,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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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개많이 달았. 야, 비켜, 야, 야, 야.
야, 어디서 이렇게 자꾸 오는 거야?
야, 우리
한영이
야, 잠깐만,
말고.
뭘,
좆됐다. 야, 씨, 어, 뭐야?
야, 니네 어글 어디서 끌렸어? 좀비 다.
문 닫, 문, 야, 나와보라, 나와.
뭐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
오우씨. 야, 야, 잠깐 밖에 한 명 있는데?
누군데? 우리 팀 아니야.
아니, 광희, 광희인가? 병준인가? 한 명 화장실에 있었는데?
얘들아.
어, 나.
아, 그래? 아, 나 개뚜드려 맞았네.
야, 총, 총 쏴도 되냐, 이거?
나 막사, 안 돼, 안 돼. 소음기 있어야 돼.
성게 쏠게, 내가.
소음기 이긴 하거든?
어.
뭐야, 소음기 소리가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야, 소음기 크다, 이거.
완참.
야, 헬멧 쓴 애들한테 소음기 안 먹히니, 아니, 머리 안 먹히니까 조심해.
야, 내 앞에 몇 마리 있어?
니 누구, 어딘데? 준영아.
나 화장실.
너 앞에 지금 없을걸?
야, 뭐야.
니네 어디 있는데?
어, 병준아. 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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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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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준 우리랑 같은 건물에 있어.
어,
어, 어.
아, 아, 아.
누가, 누가 내 앞에 문 닫아줬거든?
<laughs> 한영이가 아니, 아, 내가 닫았어.
<laughs>
한영이가 문 열고 바로 들어와갖고.
나 진짜 뒤지기 일보 직전이었다.
근데, 씨, 병준이 밖에 있었거든, 그때.
아, 진짜?
<laughs> 그래갖고, 씨. 병준 문 바로 닫아주고.
아, 근데 이거 사람, 사람이 진짜 조심해야 된다. 우리 벌써 다 뜯겼다, 이거.
야, 총쏘 너무 예뻐, 이거.
야, 이거 저 새끼는 안 죽어. 깜빡까지 차고 있어서.
아니야, 어, 씨발, 대가리 싸야지.
아, 그- 그니까, 대가리에 헬멧 입고.
야, 유리가, 유리가 반감이 심해, 얘들아, 이거. 내가 해봤어. 유리가 데미지 감소 효과가 심해.
아, 진짜? 데미지가 줄어?
야, 여기 좀비 중에 엔비씨 세트 풀 장착한 애 있다.
그러니까.
그니까, 나 봤어. 쟤 죽임 나오냐?
아니야, 진짜 너무 많다. 좀 왜 이렇게 많아?
야, 씨발. 야, 문 열어봐. 내가 엠피파이브로 그냥 갈길게. 나 소음기 있어.
아, 아, 그렇게 하면, 아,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그냥 빠, 빠르게 잡자.
아, 나 소음기, 소음기도 없어갖고 뭐 하지도 못하네.
어, 빠르게 잡자.
다 잡았네. 나 스칼로 따.
어, 거의 다 잡았다.
아유, 더 온다. 야, 좀비 두 마리 더 온다.
어, 야, 이 새끼. 어. 아, 씨발, 많기도 해라, 진짜.
야, 온 동네 좀비들 다 모인다, 다 모여.
아, 근데 진짜 이거 잘하면은 사람 못 보이겠는데?
그러니까 우리 계속 소음 지금 소음기 꼈다 해도
얘들아, 뒤로 가게 하면 막는 거 알지, 얘들아.
응.
소음기 꼈다 해도 지금 총소리 계속 내가지고.
<laughs> 박병준 씨. <laughs>
야, 옷 찢어진 거 확인해.
아, 자꾸 유리 쳐져, 이 씨발.
아, 한영이구나, 저거.
어. 더블 킬. 아, 씨.
오, 야.
왜?
지렸다, 지렸다.
오케이, 가자. 얘들아, 좀비 시체 한 번씩 쭉 보고 가자. 그리고 웬만하면 좀비 만났을 때 아니면은, 어? 만나기 전이면은 총 들고 다니자, 총.
얘들아.
어, 더 필요 없어.
이 차에서 넘어가서
야, 에이케이, 야, 에이케이 총검 한 방인데, 좀비, 얘들아?
여- 여기, 여기. 병신아, 뒤에. 어, 진짜?
어.
개꿀인데? 뭐야?
저 앞에 저 이 층 건물 들어갔어?
나와라.
응, 들어갔어, 애들이.
근데 저 앞에 좀비 있더라.
현진아, 그거 바퀴 뗄 수 있을 거야.
바퀴?
있지? 총 들고 떼지 마라.
자, 응, 개.
현진아, 저기, 저기, 전마 쳐다본다.
응.
눈깔 확 뽑아버려, 그냥 가서.
알았어.
야야야, 야. 맞아?
야,
응?
그 니 엘에이알에 저거 있냐?
뭐?
그 저 그 뒤에 개머리판.
광희야,
어?
어, 있어.
뽑아버렸어.
뭐야?
아, 그래?
어, 야, 야, 그, 설마 그렇다고 진짜 뽑냐?
내가 잡을게, 이거.
무섭잖아.
야, 뭐야, 씨발.
왜, 왜, 왜?
아니, 야,
한영이 뒤질 뻔했다. 누가 누가 그랬어?
아니, 총, 총검, 총검.
뭘, 뭘.
총검 왜 안, 안 먹히냐?
뭘 안 먹혀. <laughs> 내가, 내가 죽였다니까, 진짜. 야, 머리 찔러야지. 아니야?
한영이 아예 공격도 안 하고 그냥 맞기만 하던데?
아니, 야, 어, F 아니야, F?
오른쪽 키 누르고 F.
트렁크.
그래, 안 돼, 왜?
야, 이거, 야, 병- 현진아, 이거 좀 떼고 싶다, 나.
버그인가,
이거 가져가고 싶다, 부품.
버그인가 보다. 아, 안 되네, 이거.
떼, 뭐, 뗄, 뗄 거 지금 트렁크밖에 없어, 우리 이거.
어, 바퀴 있다, 바퀴.
바퀴도, 아, 바퀴는 근데 우리 필요 없잖아.
안 터지냐, 바퀴? 고칠 일 없냐?
잠깐만, 좀비.
아이씨.
근데 눈 또, 눈, 눈, 눈 뽑아서 올게. 눈 뽑아서 올게.
어디? 한영 여기서 그냥 계속 대기야?
일단 대기하자. 응.
광희야, 뽑아서 왔어.
어우, 대단해, 진짜.
얘들아, 우리 그쪽으로 하- 합 어, 필요 없어. 아, 얘네 여기까지 왔구나. 내 앞에 누구야 이거?
나야, 나야, 나. 여기가 공구단지 한영아.
어. 아, 여기가?
어, 여기랑 저 뒤에.
아, 아, 저쪽이야?
병준아 일로.
여기 타이어, 타이어랑
야, 광희야 봐봐.
야, 야, 모신나강 떴어.
여기 제리캔.
어, 모신 버려. 광희야 이거 봐봐.
어, 된다고.
이거 안 돼.
봐봐.
나 왜 안 되냐?
난 쓴다.
나 원래 됐었거든 나도.
F.
야, 이 타이어 이거야? 니네가 들고 갈 거?
어, 어, 야, 그, 들, 못 들고 와, 병준아, 그거.
나 하나 챙겨놨어, 일단.
가방에 넣었 가방에.
어떻게 생겼어?
가방, 나 이거 손에 들고 있잖아, 가방.
엥? 와, 그 방법이 있네.
우리 피브이피 서버에서 피브이피 서버에서 해-
야, 물 들어갈 사람.
야, 뭐야, 나 뭐야?
왜?
나 맞지도 않았는데 왜 피가 나냐?
발바닥, 발바닥, 병준아.
너 발, 어. 병준아 일단 우리한테 합류를 해봐 좀.
어, 나 네 옆에 여기 있어. 누가 내 옆에 지나가는데?
병준아, 너 신발 어때?
아, ruined 됐구나.
그 봐, 내가 부츠 갈아 신으라 했지.
따라온다.
내가 잡을게.
이거 잡아줘.
아, 이- 야 너한테 라운 됐다. 그냥 어, 내-
어, 아, 아, 내가 계속 도망갈게, 이렇게. 가방 들고 있어라.
라곤.
야 그냥 가방 내려놓고 이제 싸워. 이제부터. 너한테 계속 이, 어, 계속
아, 씨발, 출혈 이스택이다.
야, 한 방 아니네. 동검술.
나도 같이 감아줄게.
네.
한영아, 이게 왜 안 되냐면, 스태미나.
응.
야, 아니면 우리 가던 길에 아까 그 조그마한 마을 우리 터, 털었던 데 있잖아, 한영아. 거기 아까 라디에이터 나왔는데 지금 없어졌겠지?
그거는 이제
아니야, 그럼 있어, 있어.
근데 그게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잖아.
한 거의 세네 시간 지났으니까.
어, 없어졌겠지?
야, 이거 라디에이터 뽑, 뽑을 수 있겠다, 또. 근데 내 기억에 뽑으면 그거야.
어, 물?
물이 없어져.
아, 물에 뭐 채우면 되긴 해서 좋은데 괜찮은데. 스파크 플러그 넣을게.
아, 맞다. 나 주머니 있어, 내 주머니.
아, 있어? 어, 내가 없다. 야 이거 잠깐만. 이거 하고 이 상태로 타면은 어, 탈 수 있다.
질걸?
어, 오케이.
어, 나 타지더라.
야 이거 가가지고 드럼통 챙겨올 거지?
들고 타게?
어, 들고 타면 좋, 좋을 거, 어떨 것 같아?
될, 될 것 같아?
어, 왠지 나, 어, 나무 상자도 되니까.
아, 되면 좋지. 해보자, 해보자.
어, 드럼통만.
현준이 어디였어?
현준이 어디야?
나 다 왔어.
오케이. 근데 광희야, 얘 기억하냐?
응? 어떤 거?
그 아까 드럼통 있던 위치?
응, 응. 그,
가는 길을 모르는데 나는.
그 어디냐? 우리 기, 그 뭐냐?
어,
공구, 공구단지.
음, 그렇게.
공구단지 들어가가지고 그 앞쪽에 있잖아. 네가 그 저쪽으로 옮겨놨는데 그 버스 정류장 옆.
응, 맞아, 맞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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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트, 마트, 마트.
응. 그 버스 정류장이랑 그 마트 건너편.
마트였다.
현준아 가자.
뭐야 이거 차 타고 가는 게 아니고 저 저걸로 가는.
아, 찾아봐야 돼, 찾아봐야 돼.
차 타고 차 타고.
아, 씨, 든든하다. 이거 뭐냐?
내가 내려가지고 바로 그 드럼통 채, 들고 탈게.
어,
광희가 길 안내 좀 해줘.
길 안내?
어.
길 안내를 할까? 내가 운전할게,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핑 때문에 조금.
괜찮아 괜찮아. 우리 차 집 한 대 더 있어. 여기 라이트 라디에이터 뽑으면 돼.
출발한다, 현준아.
어, 잠깐만.
문 닫고. 광희 문 닫고. 응. 고.
아 제리캔부터.
얘들아, 여기 제리게. 아, 좀비 왜 이렇게 많아?
내가 내릴게.
저 좀비 많은데?
야야야.
음.
나
에, 씨.
<laughs> 지랄 났다 지랄 났어.
야, 안녕히 출혈난다.
진짜로?
아 씨발.
어.
아, 씨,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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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짧게, 짧게.
일단 어디 도망가자. 도망가서 피 다시 하고.
아니, 출발나. 아니, 다리 안 부러졌어?
야. 아, 야, 빨리 빨리 어, 내려봐 내려봐. 나 지금 피 너무 빨리 따라.
어. 야 앞에 좀비 존나 많은데?
저 안에 들어가. 문 잠가, 문 잠가, 문 잠가. 씨. 진짜. 병세가 구르는 거 봤지?
이거 근데 이거 양호한 거다. 이거 뒤질 수도 있었어.
야, 차로 쳐서 죽일게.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나 가도 돼?
아니, 아니.
나 그냥 총 쏠까?
이제, 어 이제 와도 돼.
오케이.
빨리 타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타, 타, 타.
빨리.
아 씨발 길막.
어, 씨. 차 움직인다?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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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아, 존나 존나 무서워 씨.
어 됐다. 이게 뭔데 얘네.
야, 여기 오른쪽에 올가 바퀴 하나 있다. 올가인가 저거? 어. 버려?
어 좌측에?
어. 보이지?
어 보여.
버려, 버려?
올가 버려 올가 버려. 새끼 우리 팬인데?
아이 저 새끼 왜 그니까 왜, 왜 이렇게 잘 따라오냐. 혼자서.
야, 자, 광희야, 잠깐 세워줘, 여기.
왜? 여기 있다.
자, 내가 저기 가져올게.
여기잖아.
드럼통 가져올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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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살살, 살살해, 살살,
이 제리캔부터 트렁크에 넣어.
자, 시작. 어 그러려고.
살살.
지금 온 애들 없어서 다행이다. 아 씨발 이거 테트리스 누가 있다 그래. 아 씨발.
야, 가방 넣을 데 있어? 들고 탈게, 그러면. 어, 야, 타져, 이게? 말이 되냐?
나이스.
됐는데?
아, 이런 병신
레전드네.
가자.
게임 하냐, 니네 진짜?
갈, 우리 갈게 그러면 현준 한영아.
야야야. 어 일단 가 가 가.
야, 나도, 나도 여기 세워줘, 그러면.
왜? 불편하게?
왜 현준이 왜?
응?
아니 가서 짐 내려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아 그래 야. 현준이가 남거나 내가 남거나 둘 중 하나만 하면 돼. 한 명만 남자.
난, 난 친구 저렇게 버리고, 어, 잠깐만, 저거 뭐야? 아, 아닌가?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뭐 씨발 맨날 버려지는.
권총으로
와서 니네 여기 한번 권총 써도 돼?
쏴봐. 한영 옆에서 쏴 이제.
아니 난 너네 안전을 위해서 그런 거야.
<laughs> 알지 알지 알지.
아니 없어.
그거 알지. 야 아빠 없으니까 이때 과자 먹어 이러고.
One shot one kill로 네 명 다 땄다.
잘했다. 잘하네.
역시 아빠 없이 일어서는 법을 배워야 돼.
혼자서도 잘해요. 현준아 앞에 뭔가 올가 새거 보이지?
템이 생각보다 빨리 없어진다.
아까 근데 내가 광희 그 뭐야 씨.
<laughs> 씨발 진짜.
어?
한영 이거는 솔직히 좀 맞을만하다.
왜?
야, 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혼나.
아 왜 왜 왜? 아 궁 궁금해.
한영이 한영이가 들어서 어 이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뭐 했는데? 나 지금 따로 게임 중이잖아.
현준이가 하늘에다가 난사 뒤지고 있어.
야, 그 씨발 옆에서 어? 내가 내가 얼마나 그 제재를 가했으면 현준이 어 라디에이터 줬다. 현준이가 어? 못 참고 씨발 지금 터트려 터트린 거겠냐.